아니야, 3 지금 3. 강수 형 지금 4야. 이제 4요.
4, 4.
4야?
3이야 4야?
두 번째 게임 1-3. 첫 게임에 2-4.
아, 우리가 오나? 우리 온 건 맞네. 왜? 싫어.
야, 너 빡세게 좀 안 하냐?
아래 가요, 아래 말해줘, 아래. 아래 말해줘요, 아래. 자, 아래 바로 없잖아요, 계속.
나이스.
올라갔어요.
계속. 나이스 아니야.
Good, good.
하이, 하이 올라오세요, 하이.
아,
내가 스킨 안 좋았어.
아, 잘 쳤어요. 아, 너무 좋아.
좋아요.
하나, 하이 있어요, 하이, 하이, 하이.
자, 이제 나가요, 나가.
주고,
당겨, 당겨. 리바운드, 리바운드.
그렇지, 가. 그래, 이거만 해도 돼. 이거만 해도 돼, 이거만.
박스 잘 봤다.
여기 두 명이야, 여기 두 명이야. 두 명, 하이 가져야 돼.
간다, 간다. 그렇지.
민수야, 뛰어, 뛰어, 없어. 그냥 보내, 그냥 보내. 들어오세요, 하이, 나가, 나가.
예, 하이에.
삼대 거야.
뛰어.
사이드, 사이드. Good. Nice.
손 들어.
Thank you, thank you.
눈이 굿이야.
자, 왼쪽 올랐어요. 하이 올라올 테니까 말을 해줘야 돼, 아래. 계속, 계속.
나이스 패스야.
오케이.
그렇지.
야!
그렇지. 하면 돼, 하면 돼. 가버려, 그냥 가버려.
아우 씨. 까비. 오세요, 오세요. 더 오세요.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이야, 여기 두 명이야.
아, good! 찬스. 자, 왼쪽 다 막아, 다 막아. 안으로 들어오세요. 나가지 말고, 나가지 말고.
보여줘. 그렇지. 타야지, 타야지. 그렇지. 나이스 상대요.
다시 10개, 다시 10개.
자, 하이, 하이, 네가 봐줘야 돼. 너 로바, 누가, 로바, 로바, 로바.
뒤에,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볼 관리 좋아. 나이스 패스다.
Nice, nice.
Good이야, good이야.
넓게, 넓게, 넓게.
다시. 너 거야, 상현아.
아, nice, nice.
야, 수비 된 거야.
갔어, 갔어. Nice. 불렀다. 밖에, 밖에, 밖에. No, no, no.
파울하지 말고.
들어와서, 들어와서 나가지 말고. 슛 주세요, 그냥 슛 주세요. 볼.
두 마리 넘어가지 마요.
계속해, 계속해. 뒤에.
3대2야, 3대2. 있다. 디펜 수비해, 수비.
스크린 상대야 오른쪽. 자, 오른쪽.
강수형 제 점수 안 올라가지 않았어요? 강수형.
오펜스요 움직이면서 걸었어요.
안 올라갔는데 괜찮아. 안 올라갔는데 괜찮아.
강경 안
왼쪽 많아요. 자, 아래. 아래 없으면 말해줘. 없으면 없다 말해줘.
나이스 패스야. 너무 잘 들어가잖아, 볼이.
저 바보 저거.
건드는 줄 알았어. 다른 분 파울이야, 다른 분 파울.
바보야.
아, 네. 앞에 여기 봐야 돼. 로. 봤어. 스크린, 성재 오른쪽.
밀어. 나있다.
아니, 성훈이 형.
Alley-oop. 아! 이래서 내가 쏘는 거야. 이래서 내가 쏘는 거야. 그래, 왜 환우 왜 줬어?